저는 세상에서 가장 낭만적인 이름의 도시인 모로코의 카사블랑카를 출품한 덕암 국윤성입니다. 검은 색과 가장 대비되는 색은 흰색입니다. 검은 대륙이라고도 칭하는 아프리카에 하얀색을 뜻하는 도시가 있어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영화와 노래의 제목인 줄 알았는데 이 도시의 이름을 딴 것이라는 것을 듣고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얀 집이라는 뜻의 스페인어인 카사블랑카를 알리고 싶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 북서부에서 가장 큰 항구 도시인 카사블랑카는 1907년 프랑스에 의해 점령되어 항만과 근대적 도시로 건설되었습니다. 제가 전각한 카사블랑카의 상징인 하산이세 사원은 시내 어디에서든 볼 수 있으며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사원입니다. 카사블랑카라는 꽃은 영화에 나온 후 이름이 붙여진 것이라고 합니다. 꽃의 여왕이라고 표현되며 꽃말은 웅대한 사랑, 당신을 진정 사랑하기에 떠나 보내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검은 대륙에서 흰색을 품어 그 아름다움을 더욱 느끼게 해주는 모로코의 도시 카사블랑카를 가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 보았습니다. 카사블랑카의 명소 중에는 릭의 카페가 있습니다. 영화 카사블랑카의 주인공인 릭이 운영한 카페에서 영감을 얻어 만든 곳이랍니다. 그런데 영화 카사블랑카는 도시 카사블랑카에서는 단 한 장면도 촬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것이 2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국 대표인 윈스턴 처칠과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비밀리에 회담한 곳이 바로 이곳 카사블랑카라고 합니다.